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께 동의과학대학교 컴퓨터소프트웨어과를 소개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는 저희 컴퓨터소프트웨어과에 대해 소개합니다. 저희 컴퓨터소프트웨어과는 실무중심 소프트웨어와 에이아이 교육의 선두주자로서 웹, 모바일 앱, 데이터베이스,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클라우드 컴퓨팅 등 스마트 아이티 산업 분야의 실력 있는 소프트웨어 개발 전문가 양성을 목표로 교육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웹 및 모바일 앱 개발, 프로그래밍 언어 등 체계적인 이론과 실습을 통하여 기초 능력을 학습하고 다양한 팀 프로젝트를 통해 심화학습 및 현장 실무 능력을 키우고 있으며, 정규교육과정 외에도 학생들은 전공 동아리 활동, 캡스톤 디자인 프로젝트 등 각종 대회와 공모전에도 출전하여 출중한 결과를 내고 있습니다. 저희 동의과학대학교 컴퓨터소프트웨어과는 사 년제 대학과 무시험 연계 편입이 되어 있는데요. 부경대, 울산대, 동아대, 동의대, 인제대, 홍익대, 동국대학교와 연계 편입이 되어 있답니다. 연계 편입은 해당 일반 대학 삼 학년 입학 정원의 삼 퍼센트, 모집단 이별 입학 정원의 십 퍼센트 이내에서 연계 교과목을 이수하고 학부 성적이 우수한 자를 대상으로 사 년제 대학 연계 편입이 가능합니다. 부경대학교 디지털 금융학과는 이천이십오 학년도에 입학하는 신입생부터 연계 편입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천십팔 학년도부터 이천이십오 학년도까지 사 년제 대학으로 연계 및 일반 편입한 졸업생 현황을 알려드릴게요. 상세한 사 년제 대학 편입 및 연계 편입은 학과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저희 동의과학대학교 컴퓨터 소프트웨어과에서는 학생들의 실력 향상 및 실무 능력 향상을 위해 다양한 실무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매년 앱 창조 부트캠프를 실시하며 산학연계 캡스톤 디자인 경진대회에 참가하고 부산정보산업진흥원이 주관하는 실무 에이아이 프로그래밍 교육을 진행하며 학과 전공 동아리인 에이아이 코딩 클럽을 운영하고 있고, 일본 아이티 기업에 맞추어 전공 수업과 일본어 교육을 실시하여 일본 아이티 기업에 취업하는 것을 지원하는 청해진 대학 사업에도 참여하고 있으며, 핵심 전공 과목별 팀 프로젝트를 통해 밀도 높은 현장 실무 능력을 배양하며 일 학년 이 학기 후 정보처리 산업기사 자격증 취득을 위해 정보처리 산업기사 특강을 실시합니다. 우리 학과를 졸업하게 되면 다양한 산업협동으로 최고의 취업을 지원하며 전문 웹, 앱 소프트웨어 개발 기업, 공공기관 및 의료기관의 전산 업무 담당자, 사물인터넷 관련 기업 등에 취업하게 되며 사 년제 무시험 연계 편입이 가능한 대학에 편입을 하기도 하며 매년 열 명 이상 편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학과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길 바라며 각종 자격증도 취득 가능합니다.
졸업생들의 취업 현황을 간략하게 소개해드리면 엔컴, 아이티공간, 부산대학교 정보화본부, 이바코리아 시스템즈, 지엔아이, 한국전자기술연구원, 카이스트 연구소, 동의과학대학교 등이 있으며 일본 기업인 파워소프트 시스템, 카레도 취업하였습니다. 상세한 취업 후기 및 취업처, 채용 정보는 학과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동의과학대학교 컴퓨터 소프트웨어과는 연계교육 협약을 맺은 특성화 고교, 아이티 관련 학과를 졸업한 학생이 우리 대학 컴퓨터 소프트웨어과에 진학하여 아이티 분야의 공부를 체계적으로 이어서 할 수 있도록 하는 연계 입학 제도가 있는데요. 연계로 입학을 하게 되는 학생은 연계 장학금을 지급하게 되며 협약을 맺은 고교에서 연계 지원자를 추천, 수시 일 차 모집 기간에 추천자 지원원서 접수, 협약된 범위 내에서 우선 선발하는 혜택을 받게 됩니다. 연계 교육과정, 연계 입학 관련 문의는 동의과학대학교 컴퓨터소프트웨어과 학과 사무실로 문의 바랍니다. 우리 학과 시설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우리 학과는 세 개의 컴퓨터 실습실, 두 개의 프로젝트실, 한 개의 학과 서버실, 스터디실, 학과 회의실, 학과 사무실, 두 개의 동아리실이 있으며 모든 시설은 무료 와이파이와 냉난방 시설이 갖추어져 있고 전망이 좋은 쾌적한 시설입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 학과를 빛낸 학생들의 자랑거리를 알려드릴게요. 우리 컴퓨터 소프트웨어과 학생들은 전국 대학생 소프트웨어 공모전과 K해커톤 등 소프트웨어 공모전에서 다수 수상하였는데요. 이천이십 년 K해커톤에서 최우수상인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상 수상, 이천이십이 년 디지텍 캡스톤 디자인 경진대회에서 장려상 수상, 이천이십사 DIT 캡스톤 디자인 경진대회에서 대상 한 팀, 동상 세 팀 수상, 이천이십사 비디아 데브톤에서 기술상, 미래지향상, 아이디어상, 혁신상을 수상하여 전원 수상하는 쾌거를 이루었는데요. 이외에 더 많은 컴퓨터 소프트웨어과 학생들의 활동, 수상 내역은 학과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또 다른 자랑거리로는 전국 최초로 에이아이 카페를 우리 대학 내에서 운영하고 있는데요. 에이아이 카페는 에이아이존과 브이알존으로 나뉘어 에이아이와 브이알을 체험할 수 있는 형태로 구성되어 있으며 에이아이존에는 저희 컴퓨터 소프트웨어과 학생들이 직접 개발, 제작한 작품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에이아이 카페 개소식에 부산시장님과 많은 내외빈분께서 방문해주셔서 이를 빛내주셨는데요. 에이아이 카페 개소식 현장 스케치 영상은 동의과학대학교 컴퓨터소프트웨어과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자랑거리로는 저희 컴퓨터 소프트웨어과가 주최하고 부산정보산업진흥원이 주관하는 에이아이 복합교육을 매년 여름방학에 진행하여 학생들이 에이아이와 아이오티에 대해 더 자세히 알 수 있게끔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에이아이 복합교육을 수료하는 수료생들에 한해서 부산정보산업진흥원장의 명의로 된 수료증을 발급하며 에이아이 복합교육 과정 중 하나인 엔비디아 딥러닝 국제공인 자격증도 함께 취득하여 수료증과 함께 수여하고 있습니다. 저희 컴퓨터 소프트웨어과는 부산공유대학인 비아이티에스에 참여하여 이천이십사 학년도를 기준으로 한국해양대학교를 중점으로 하는 스마트 물류 nanodegree 과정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부산공유대학에 참여하는 학생들에게는 혁신인재 지원금을 지급하며 우리 대학의 정규교육과정 외의 교과목을 이수하여 부산공유대학의 nanodegree 이수증도 함께 받을 수 있는 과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컴퓨터 소프트웨어과는 졸업생과의 간담회를 매년 이 학기에 개최하여 취업, 창업, 편입한 졸업생들을 우리 대학으로 초청하여 졸업생과 재학생과의 간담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졸업생들은 재학생이자 후배들에게 조언 및 충고를 해주고 재학생들은 졸업생이자 선배들에게 궁금한 질문을 물어 해결하고 조언 및 방법을 알 수 있게 되는 유익한 시간을 매년 가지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저희 컴퓨터 소프트웨어과는 우리 대학 취업지원센터에서 제공하는 학년 맞춤 취업 관련 프로그램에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DIT 취업 매뉴얼 아카데미, 저학년 취업 마인드 특강 등 재학생들에게 취업 관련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여 학생들의 진로 결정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일본 취업을 희망하는 우리 대학 공과계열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청해진 대학 사업에도 저희 컴퓨터 소프트웨어과가 참여하고 있습니다. 청해진 대학에서는 일본어 교육과 전공 교육을 함께 진행하며 방학 기간 중에는 해외 연수를 통해 현장을 직접 방문해보는 기회도 우리 대학 해외 취업 지원센터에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도에 학생들이 개발한 프로젝트 중 하나였던 비전 에이아이를 활용한 동아리실 출입관리 프로그램에 대한 특허가 출원되었으며 이천이십삼 학년도 작품 중 하나인 인공지능 쓰레기 자동 분류기에 대한 특허도 현재 출원 단계 중에 있습니다. 저희 컴퓨터 소프트웨어과는 비교과 프로그램으로 국내 현장을 탐방하는 기회를 재학생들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지자체 대학 협력 지역혁신 사업인 알아이에스 사업의 취창업 역량 강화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부산 신항만에 방문하여 크레인 작동 방식 및 터미널 운영 방식에 대해 설명을 듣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희 컴퓨터 소프트웨어과는 매년 학회장인 학생회장을 중심으로 하여 학과 학생회 주최로 엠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학과 학생회에서 알차게 준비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참여하며 재학생들 간에 서로 친해질 수 있는 계기와 또 다른 하나의 추억을 만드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학과 전공 동아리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컴퓨터 소프트웨어과 전공 동아리인 에이아이 코딩 클럽은 학과 내에서 실시되는 다양한 프로젝트를 완벽히 수행하고 정보처리 산업기사 자격증 취득하여 각자의 프로그래밍 능력을 높이는 방향으로 동아리 활동을 하는 학과 전공 동아리인데요. 이천이십오 년도부터는 대학 연합 동아리를 통해 타 대학과 공동 프로젝트 개발을 진행하는 등 연합 동아리 활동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코딩 클럽 에이아이 랩실은 두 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미래관 육 층과 칠 층에 위치해 있는데요. 모든 시설은 무료 와이파이와 냉난방 시설이 갖추어져 있고 전망이 좋은 쾌적한 시설입니다. 이상 저희 동의과학대학교 컴퓨터 소프트웨어과에 대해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는데요. 저희 동의과학대학교 컴퓨터 소프트웨어과에서 여러분들의 꿈과 열정을 펼쳐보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의 꿈과 희망을 저희 컴퓨터 소프트웨어과가 응원합니다. 기타 학과 관련 문의는 동의과학대학교 컴퓨터소프트웨어과 전화번호인 공오일팔육공 삼이일공으로 유선 문의 또는 각종 에스엔에스를 통해 문의가 가능하오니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문의하여 답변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은 실무중심 소프트웨어 에이아이 교육의 선두주자인 동의과학대학교 컴퓨터소프트웨어과와 네이버 클로바 더빙이 함께합니다.